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 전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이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하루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도자는 계속해서 우리들의 삶을 논하고 있습니다. 인생들의 삶에 지혜자가 다양한 삶의 모습을 가진 사람들을 지켜본 결과 모든 사람들이 결국 일반적으로 돌아가야 될 삶의 귀결에 대해서 부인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현재 주신 시간, 현재 주신 환경, 현재 주신 가정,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주신 은혜를 누리고 또한 감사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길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시간, 우리에게 주신 환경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오늘도 힘찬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결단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전도자는 다시 한번 인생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우리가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자주 고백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생사화복의 주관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 모든 인생의 결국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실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때로는 그 중요한 진리의 사실을 망각한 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전도자는 이 변할 수 없는 불변의 진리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인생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볼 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앞으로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손에 매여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것을 인정하게 될 때 일 절 이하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십시다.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사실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측하고 대비하고 준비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 미래에 대해서 정확하게 백 퍼센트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때로 어떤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서 장담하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미련한 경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는 하루하루를 하나님께서 현재 주신 그 은혜 아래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해서 현재의 삶을 포기하고 현재 삶을 그냥 아무렇게나 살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끝을 알 때 현재의 시간이 중요함을 깨닫고 현재 시간에 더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메멘토 모리라고 하는 격언이 있습니다. 이것은 죽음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격언입니다. 특별히 메멘토 모리의 이 구호를 로마에서는 참 재미있는 환경에서 사용을 했습니다. 로마에서 전쟁에 큰 승리를 하는 장수가 개선 장군으로서 사람들의 칭송과 환호 속에서 개선 퍼레이드를 펼칠 때 그 양옆에서 노예들이 개선 장군의 귀에 속삭이는 구호가 메멘토 모리였습니다. 죽음을 기억하라. 지금 찬란한 이 개선의 기쁨, 사람들의 환호의 소리, 하지만 이것이 다가 아니라 인생의 결국은 일반적으로 죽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 사실 이 부분을 늘 마음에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지혜롭게 살아갑니다. 이와처럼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매여 있기 때문에 현재 우리 주어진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오늘 전도자는 몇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칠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최근에 소확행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동의를 하며 또한 그런 삶이 옳다 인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큰 행복, 큰 기쁨, 큰 만족, 이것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추구할 때가 많지만 사실 인생에 있어서 행복, 기쁨, 감사는 작은 일에서부터 비롯됩니다. 작은 일에서부터 기뻐하고 작은 일에서부터 감사하고 작은 일에서부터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참 그 인생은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미래를 장담할 수 없다고 또 죽음을 생각한다고 암울하게 우울하게 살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시간 안에 또 작은 것에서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귀한 은혜의 선물입니다. 사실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죽음을 마음에 염두에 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서 내어주, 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이 시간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며 살아간다면 그 또한 기쁜 일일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팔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하일지니라. 하루하루의 삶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기쁨으로 그리고 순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손에 맡겼으니까 결국 죽을 인생인데 그냥 오늘 하루 쾌락적으로 마음대로 살아가자. 이것은 사실 타락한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의미 있는 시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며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는 삶, 그 삶이 전도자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에게 알려주는 귀한 일이 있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하나님께서 배우자를 허락하시고 또 배우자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기회를 주신다면 그 주어진 시간 안에 배우자와 함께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도 지혜자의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가족 안에서도 사랑을 나눌 수 있을 때 사랑을 나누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할 수 있을 때 함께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배우자와 함께 살아가는 지혜의 길이요, 가정 안에서 가족 식구들이 함께 누릴 수 있는 은혜의 길입니다. 어제 성탄절을 보내었는데 성탄절이 되면 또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기쁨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고 함께 식사하기도 하고 또 여러 기회가 되면 모임을 갖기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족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기회를 주셔서 그 가운데 함께 서로 사랑을 확인하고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있다고 하는 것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 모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가정 안에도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가족 가운데 그렇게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삶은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다면 그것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것도 지혜의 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이천이십이 년 남은 한 해 동안 우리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가족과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특별히 배우자가 함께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은 한 사람만이 일방적으로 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것은 아니죠. 함께 진실한 마음을 열고 함께 걸어가는 그 행복의 길 안에 하나님 주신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십 절 말씀입니다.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프로테스탄트 직업 윤리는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의 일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일, 그것이 뭐 경제적인 어떤 것을 얻는 일이라고 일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삶의 자리에 당연히 해야 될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힘을 다하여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가라 전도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또한 지혜로운 자의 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죽음을 마음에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 미래에 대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현실을 부정하고 도피하고 은둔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현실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현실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어진 그 일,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 이것도 복된 길입니다. 특별히 우리 믿는 사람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힘써야 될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이 복음의 이 은혜의 능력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때로 기회 될 때마다 이야기를 하고 전도하고, 특별히 우리 가족들 안에 아직도 이 복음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또한 그것을 믿지 못하는 우리의 지체들이 있다면, 식구들이 있다면 그것을 함께 나누고 믿음 안에서 온 가족이 하나 될 수 있도록 함께 손을 맞잡고 걸어갈 수 있도록 애쓰고 수고하는 것, 사실 이것이 우리 믿는 성도들이 마지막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애쓰고 수고하여야 될 일입니다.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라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실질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하나님 주시는 예비하신 은혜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보십시다. 살아있는 현재 더 좋은 삶을 추구할 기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에게 주신 시간, 우리에게 주신 여건, 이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주의 주신 마음으로 힘차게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시는 은혜가 우리 온 살아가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믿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낙관적인 소망 가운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인생 문을 열어 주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주어진 현실, 환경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또 하나님 주신 그 은혜의 줄을 부여잡고 힘있게 걸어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의 아침 저희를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결국은 주님의 손에 달렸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날마다 우리 인생의 끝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 그 시간 안에 우리가 최선을 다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 안에서 사랑을 나누며 우리에게 붙여주신 지체들 안에 우리의 마음을 나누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각자의 삶의 터전 가운데 최선의 삶을 살아가며, 무엇보다 주의 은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우리 인생이 더욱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성도들 이천이십이 년 남은 며칠간 한 해를 돌이켜보며 또 새해를 기대하고 소망 가운데 주의 주신 은혜를 기대하며 걸어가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기쁜 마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힘차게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 결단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늘 하루 삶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몸이 연약한 자들을 붙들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삶에 필요한 것들을 주님 채워주시고, 또한 하나님이 능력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는 임마누엘 주님이심을 믿고 오늘도 믿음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